존경하는 340만 도민 여러분, 김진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원 여러분, 박완수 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1번지 출신 서민호 의원입니다. 농어촌의 인구 감소와 인력 부족 문제는 늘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외국인 근로자 제도를 도입하고 청년 농업인 유입에 초점을 맞추어 많은 정책들이 시행 중에 있는데, 저는 현 시점에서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 경남의 농어촌은 아이를 키우기 위한 최소한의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까? 그리고 경남의 농어촌은 정말 살기 좋고 일하기 좋은 환경입니까? 본 의원은 현재 우리 농어촌이 겪고 있는 만성적인 인구 인력 문제를 해결하고 일하기 좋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보육 사각지대에 놓인 농어촌 지역에 보육 지원을 강화하고 외국인 근로자가 농어촌에 잘 적응하여 융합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필요함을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남의 출생아 수는 매년 감소하여 2021년도에는 2017년 대비 34.8%나 감소하였습니다. 특히 농어촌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최근 출산율이 급격하게 감소하면서 농어촌 지역은 보육시설 운영을 위한 최소한의 정원 충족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출산율이 저조한 지역은 결국 보육시설을 폐원할 수밖에 없고 출산율 감소와 함께 악순환의 고리가 형성되어 인구 소멸, 지역 소멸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경남도가 시행하고 있는 농어촌 보육지원 사업들은 대부분 수요조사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구 소멸, 지역 소멸 위기에 처한 농촌 지역은 지원 조건이 안 되거나 수요가 적어 지원을 온전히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에 경남도가 농어촌 실정에 맞는 보육 지원 방안을 강구하여 보다 더 보편적인 보육을 실현해 주십시오. 적극적인 행정을 통해 이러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농어촌의 보육 여건에도 집중하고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 다음은 외국인 근로자 문제입니다.
농어촌의 인력 부족 문제를 외국인 근로자로 겨우 수습하고 있지만 이마저 중도 이탈, 급격한 임금비 상승 등으로 인해 많은 농어가들이 인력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만 중도 이탈 문제는 근로자의 단순한 책임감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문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농어촌에 융합되지 못해 발생한 갈등 탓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경남도의 외국인 근로자 관련 지원 사업은 생활 지원 수준에만 그치고 있습니다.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은 전혀 없습니다. 서로 간의 문화와 입장을 이해하고 갈등을 해소할 계기가 있다면 충분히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고 농어촌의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경남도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두 집단의 교두보 역할, 중재자 역할을 해주십시오. 외국인 근로자들이 농어촌에 빠르게 적응하고 융합되어 농어가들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농어촌 융화 지원 방안을 조속히 마련하여 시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도지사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농어촌 소멸을 우려한 지 벌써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우리 경남의 농어촌을 일하기 좋고 살기 좋은 곳으로, 그리고 아이 키우기에도 큰 어려움이 없는 곳으로 경남도와 함께 만들어 나가 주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면서 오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